짜증나는 게 채상병 것도 또 결국 김건희가 전화한 거 아니냐라는 정황으로 지금 깔때기가 만들어지고 있고 정말 이거 맞으면 순실이 곱하기 열이야 열.
그래서 뉴스를 안 본다니까 요새. <laughs> 뉴스를 안 봐요.
보지마 보지마.
컨트롤이 안 돼, 그거는.
머리, 머리 더 빠져 머리.
아니 그 비질란트인가 뭐 이런 것도 있고 할리우드 영화 보면은 법으로 안 하잖아요.
응.
다크 히어로도 있고 막 이렇잖아. 절실해 절실해. 언제 법 절차 밟고 언제 탄핵 절차 밟고 이래.
아니, 가면 하나 만들어드려요?
여기 답답한 게 참다 참다 총 쏠 것 같아.
아 얘가
갈아탈 때가 됐어? 아니 봐봐.
어.
원피스나 드래곤볼이나 뭐 이런 일본 애니를 보면 그래서 무대가 넓어지잖아, 세계관이. 이번에는 바이든을 갈아타는 거지. <laughs> 아 트럼프 트럼프 아닌가?
트럼프로 가야지.
일본 먼저 찍고 가나? 너무 글로벌하게 가면 안 되니까 일본을 갔다 가나? 아.
그 해병대 사령관도 김건희하고 친분이 있는 거잖아요.
네.
그래서 지금 이 사단이 난 거잖아요.
결국 용와대 오 층에서 전화 지시한 거는 김건희 아니냐. 이 정황이 나온 거야. 지금. 대통령이 전화한 게 아니라
응.
음.
아니 우린 건의를 뽑은 적이 없는데.
아니 니들이 내 아바타를 뽑았을 뿐이고 수렴 청정은 내가 한다고.
그 녹취록에 나오잖아요. 내가 대통령 되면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.
아.
최순실 곱하기 백이야 진짜. 그리고 그 어떤 사실들이 다 밝혀짐에도 불구하고 그 사악한 것들의 표정들 봐봐. 임성근이든 이종섭 전 장관이든 고위층 애들 있잖아. 대통령 국방비서관이든 걔네 잘못이 분명히 있는데도 그걸 사악하게 가리잖아.
음.
거짓말하고.
자신이 있는 거지.
어, 자신.
우리한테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날 거라는 자신감이 있는 거야.
다 피해가고.
음. 그러니까 니들이 어쩔 건데.
그 자신감을 누군가가 심어줬을 거야. 심어준 사람이 떨려 나가면은 얘네들이 이제 털겠지.
비겁함과 그 사악함을 보고.
상임위원 애들이 있잖아. 법사위 말고. 거기 나온 애들이 다 그래. 뭐 법무부 장관은 중간에 그냥 나가질 않나.
그래.
뭐 방통위에 걔 머리 하얀 애는 앉아서 그런데 어떡하려고 니들이 뭐 이런 표정으로 앉아있질 않나. 곳곳에 다 그래.
그러니까.
국토위 거기도 그러고. 야 진짜 씨. 정말 그 저기 신세계 대사 중에 그거 있잖아. 정말 내가 많이 솎아냈는데 많이도 심어놨다. 어떻게 짜발이 이렇게 심어놨냐 막 이런 얘기 대사가 있잖아. 진짜 어마어마하게 심어놨나 봐. 와.
아, 쉽지 않겠더라고.
하나 떨려 나면은
그거 알잖아. 실은 다 알아. 아는데도 절차와 법으로 죽이니까 이쪽에서는 환장하는 거고 정말 비질란테처럼 가서 패 죽여버리고 싶은데 법과 절차로 죽여야 되니까 속에서 천불이 나는 거고 저 새끼네들은 어쨌거나 꼭대기에 앉아있는 거 답은 우리니까 니들이 어쩔 건데 그까지 법?
음. <laughs>
아니, 위증을 하든 뭘 어쨌든 범법에 그게 밝혀지든 재판받는 대로 모이잖아 결국은.
그게 본데. 아니 그 검찰이 기소를 안 한다니까?
그러니까 그 기소를 할 수밖에 없어. 너무 커서. 근데 재판관이 판, 판결을 안 해. 이번에 검사 탄핵 안 한 것처럼.
아니 그 기소 자체를 안 한다니까. 기소 자체를 안 한다.
그러니까 어떻게, 어떡하냐고 그러니까.
그러니까 어떡하냐고.
어떡할 거냐고.
아니 결과적으로 박근혜 탄핵 절차와 법으로 했어. 그때 새누리당 애들 한 서른다섯 명이 왜 동의했는데 또 광화문 촛불 때문에 어쩔 수 없이.
그리고 다음 권력에 줄 설 수밖에 없잖아. 저기 청와대를 들어가든 국회의원 배지를 또 달든 그러면 그 누구 중심이 되는 권력이 생겨야 되는 거잖아. 언젠간 또 반기를 들지 않겠어? 자기들 살려고?
음, 내가 봤을 때 지금 윤석열 정부의 고위직들은 요 한 삼 년 동안 땡길 거 팍 땡기고 끝나기 한 육 개월 전이든 일 년 전이든 다 명예퇴직으로 해서 나가버릴 거야. 그리고 나중에 뭐 이재명이 정권을 잡든 뭘 하든 죽일라 그래도 더럽게 힘들 거야. 그러니까 그런 끝을 얘네들은 이미 그런 걸 알기 때문에 지금의 그 모습들이 그 태도들이 반성하거나 죄를 뉘우치거나 그런 태도를 가질 필요가 없는 거야.
벌을 받아야 돼. 벌을 받아야 그런 일을 안 하는데 얘네들은 벌을 안 받잖아.
그건 안
비질란테를 불러. 전화 좀 해봐. 네, 전화번호 옛날에는 홍길동이 있었는데.
어떻게 전화번호 드려?
잠시 잠깐 그 히어로의 능력이 좀 나한테 좀 있었으면 좋겠어. 그 영화 그 점퍼 있었잖아요.
초능력.
공간 이동하는.
응.
시간하고 공간 이동해버리는.
때리고 도망가게?
어.
<laughs>
누가 때렸는지도 모르고.
<laughs> 뒤통수 딱 치고 사라져.
어.
<laughs> 아니 그러지 말고 점퍼 초능력 있으면 같이 잡아가지고 무인도나 <laughs> 못 찾는 데다 갖다 놓고 와. <laughs>
진짜 갖다 버렸으면 좋겠어. 아무리 좋은 쪽으로 생각하고 뭐 이것도 학습 효과가 있을 거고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하려 그래도
조국혁신당에서는 기대치가 커서 그런가 효능감이 별로 안 느껴지거든.
그래서 정치인들이 들어가야지 학자들이 들어가면 안 된다니까요. 싸울 수 있는 애가 들어가야지 교수님 들어가면 표적으로 따진다니까. 안 돼.
증인으로 나온 애들은 고개 빳빳이 턱 들면서 근데 어쩌라고 이러는데 이쪽에서 아 그러니까요 여기
음.
턱 들었을 때 가만히 계세요.
음.
그래서 턱 잡아서 캣.
<laughs>
<laughs>
정청래처럼 웃으면서 때려야 된다니까. 정치 자체가 전문 분야라는 게 확실히 특이하나. 학자들은 안 돼. 고난의 행군을 했던 최민희 봐봐.
어.
화도 안 내잖아. 웃으면서.
위원장으로서 시간을 좀 양해해 주시면 제가 질문 몇 개 할게요 이러는데 송곳으로 손잡고.
웃으면서 던지잖아. 웃으면서 칼 들고.
<laughs>
어, 다쳐, 다쳐, 아파. <laughs> 어, 가만히 계세요.
<laughs>